아, 안녕하세요. 아, 우리, 아, 강제로 오셨어요?
강제로. 강제로.
아, 시켜가지고? <laughs> 자, 우리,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간단하게 인터뷰를 하거든요. 어디서 온 누구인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광주에서 살다가 이제 저희 수산업 경영인이 선정이 돼서 이 함평으로 온 지는 한 2달 정도 됐어요.
아, 아, 아,
네.
진짜 얼마 안 되신 분이네요.
네, <laughs> 정말 얼마 안 됐어요. 네.
함평에 오신 함평을 그전에는 아셨을까요?
예, 알고 있었죠. 바로 옆이기도 하고, 예, 자주 오기도 해서 알고 있었죠.
아, 아, 오, 그렇군요.
네.
그러면 함평에서 지내신 지 2달이 되신 거예요?
네. 네.
어떠세요?
<laughs> 다행히 저희 이제 아이들이 있는데, 다행히 잘 적응하면서 오히려 도시에 있을 때보다 더 좋아하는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네네. 아, 네네. 그래요?
예, 좀 걱정이 됐었거든요.
오, 그렇군요.
예, 잘 적응해서 다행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남편분께서 하셔가지고 이제 같이 오시게 된 거죠?
네. 네, 네. 저도 이제 내년에는 같이 이제 수산업 경영인 하려고, 예, 교육은 다 받아놓은 상태예요.
오. 아, 진짜요? 와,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직거래 행사하는데 같이 함께 하시고 계셨던 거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와, 저는 이제 함평 토백이로서 상당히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저도 이제 잠깐 타지에서 지냈던 시간이 있는데 저는 여기 함평에서 태어나가지고 고등학교 때까지 자랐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뭔가 타지에서 이렇게 함평으로 이주해 오시는 분들 보면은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네.
사실 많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도 이렇게 함평에 꾸준히 이렇게 작은 이렇게 소소하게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계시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되니까 또 좋네요.
이제 오려고 결정하면서 여기 자주 주포에 와서 이제 주민들하고 이제 같이 뵀는데 너무 잘해주시고, 왜냐하면 저희가 좀 어색할 수 있는데 올 때마다 너무 편하게 해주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진짜요?
그래서 더 걱정 없이 그냥 오게 된 것 같아요.
감사하다. 그렇군요. 우리 주민분들이 또 너무 따뜻하게 잘 맞아주시고 해주셔서 그랬군요.
네. 네. 네.
와. 저희가 이제 그러면은 문제를 이제 드릴 텐데 이곳에는 함평에 관련된 문제도 있지만 또 상식 문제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문제를 뽑아주실 건데 한번 어떤 문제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상식 아니면 잘 맞추실
어, <laughs> 언니가 뽑아주세요.
언니가 대신 이제 뽑아주시면 어떨까요? 한번 와서 뽑아주시겠습니다.
네.
네, 문제 하나 뽑아주세요. 잘 맞출 수 있는 문제 저한테 주시면 제가 문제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니가 지금 대신 뽑아주셨어요. 잘 맞추는 문제. 아, 지금 함평에 관련된 문제 나왔습니다. 네네네. 함평에 관련된 문제 나왔습니다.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전주, 경주, 북촌에도 있는 한옥마을이 함평에도 존재합니다. 땡땡 한옥마을이라고 불리는데 땡땡은 주막이 많은 포구라 하는 데서 이름 붙여서 지금까지도 불리고 있습니다. 이 땡땡은 무엇일까요? <laughs> 보기가 있습니다. 1번 성곡, 2번 석두, 3번 주포, 4번 월봉, 5번 입동. 두구두구두구. 정답은
3번 주포입니다.
3번 주포. 이곳이 바로 주포잖아요. 우리 언니가 뽑아주셨는데 완전 좋은 문제 뽑아주셨어요. 진짜. 와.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문제를 맞추셨으니까 이제 선물을 뽑아야죠.
네.
선물이 안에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받고 싶은 선물 있으실까요?
저 하얀색 기계는 어떤 거죠?
네네. 저 하얀색 기계가 이제 어머니들이 엄청 좋아하시는 두유 제조기거든요.
그죠, 맞죠.
두유 제조기. 이제 전기 꽂아서 쓸 수 있는 상품이 많이 없는데 지금 저게 유일하거든요.
네.
두유 제조기 받고 싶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 두유 제조기 나올지 한번.
맞습니다. 네.
이 안에 이제 두유 제조기가 있거든요. 분명.
네.
한번 이제 잘 뽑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분홍색을 뽑으라고 지금. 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이 분홍색 안에는 어떤 상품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어떤 상품을 뽑으셨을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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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일지. 마사지건! 마사지건이 나왔어요. 와, 마사지건도 괜찮으시죠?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니, 나온 걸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마사지건이 나왔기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선생님께 마사지건 이제 상품으로 받아가시고, 네, 우리 인터뷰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마사지건 그래도 받아가셔서 너무